불타오르는 무너지는 백제의 사비성 연기가 자욱한 하늘. 절망에 빠진 백성들. 혼란스럽다. 660년 찬란했던 백제의 수도 사비성은 불길에 휩싸였습니다. 황산벌 전투, 백제 장군 계백과 결사대가 신라군을 향해 황혼빛 전쟁터로 돌진하고 있다. 계백 장군은 단 5천의 결사대로 신라와 당나라의 대군을 막아섰습니다. 전쟁터 뒤 백성들이 흙바닥에 주저앉아 울부짖고 있다. 아이를 품에 안은 어머니는 무너지는 절망감에 오열하고 있다. 나라가 무너지는 순간 가장 먼저 희생되는 건 힘없는 백성들이었습니다. 백제 의자왕이 백기를 들고 당나라 군사 앞에 왕관을 땅에 떨어뜨리며 무릎을 꿇고 있다. 의자왕은 끝내 무릎을 꿇었고 678년 역사를 지닌 백제는 사라졌습니다. 불타는 목탑과 함께 흩날리는 백제의 불경, 무너지는 궁궐 기둥, 잃어버린 찬란한 문화. 찬란했던 불교 예술과 문명은 불길 속에서 흔적조차 남지 못했습니다. 포로가 된 백성들, 흐느끼는 노인과 어린아이는 포승줄에 묶여 끌려간다. 수많은 백성들이 포로가 되어 타국으로 끌려갑니다. 무너진 성터 위로 흐르는 붉은 노을, 폐허가 된 사비성이 백제 멸망의 비극을 전달하고 있다. 660년의 역사는 눈물로 끝났습니다. 하지만 백제의 정신은 오늘까지도 우리의 가슴 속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